부분만 가려놓은 TV 꾸며진 대로 믿는 거지 뭔가 아닌 듯 해도 이미 그게 이제 어떻게 개말인 즉슨 혼자 지켜봤자 뭐가 이득 돌대가리들 니들 인생 다 거기서 삐끗지. Yeah, 달콤하지. 이리 와봐 네가 원하면 어째 돌아가는지 좀 보라고. Hungry 정신 갖고 살다 보니 괜히 하는 말 놀라고 필수지. Yeah, 달콤하지. 이리 와봐 네가 원하면.
자, 삐끗 Cash Fame Bitches 나오네요.
그 Next Level을 아까 했으니까 그 이후에 이제 그 거기서는 이제 뭐 홍대 공연장에서 이렇게 공연하고 뭐 이런 거였다면 여기서는 이제 뭐 음악 방송에도 나오고 뭐 TV에도 나오고 말하자면 뭐 이거를 단계가 올라갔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고 오버그라운드로 나온 거죠. 그 시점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일단은 뭐 그 인상적이었던 게 Cash, Fame, Fake, Fake, Bitches 이렇게 얘기할 때 제가 듣기에는 약간 AI 느낌이거든요. 되게 기계적으로 별 감정 없이 Cash, Fame, 뭐 Fake, fake, Bitches 이렇게 얘기를 할 때, 그러니까 코러스에서는 fake, fake라는 말이 안 나오는데 이 앞부분에 fake, fake가 나온 걸 보면 이 fake, fake가 cash나 fame, bitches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진짜 저 사람이 감정을 가지고 나한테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따가 코러스로 가면 그 말을 받잖아요. Cash 하면 뭐 필수지, 뭐 달콤하지 이렇게 받는데 이 말들이 되게 빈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오히려 그래서 빈말이어서 그게 약간 다른 말처럼 느껴져요. 그러니까 분명히 cash나 fame이나 뭐 그 결국 추구해야 되는 어떤 세속적 가치지만 여기에 어떤 갈등이 있냐면 너무 달라붙지 마라, 재미없어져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요. 이게 꼭 뭐 그 상대가 뭐 여성인 것 같죠. 근데 stay with me, me 이거에 대한 말이라기보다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너무 달라붙지 마라, 재미없어져 라고 하는 어떤 의미로 옮아간다는 느낌이 일단 좀 들었고요. 전반적으로는 그 아까 오버그라운드로 올라와서 겪는 어떤 갈등들, 그러니까 예술과 생존과 또 뭐 음악적 윤리와 이런 것들 사이에 갈등으로 느껴지는데 verse 1에서는 보면 이제 돈 만지는 아저씨들이 지들 필요한 부분만 가려놓은 TV 꾸며진 대로 믿는 거지 뭔가 아닌 듯해도 뭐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방송 시스템에 대한 어떤 비판으로 보여지죠. 뭐 자본의 어떤 그 논리에 의해서 어떤 대중이 원하는 것만 이렇게 보여지고 그냥 꾸며진 대로 그렇게 어떤 진실은 감춰진 채로 겉모양만 이렇게 비춰지는 뭐 그런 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몸 좀 팔아도 A급 된다면 꽤 괜찮은 장사지. 뭐 어차피 누구네 갑도 누구 앞에서는 을인데 뭐 뒤바뀌는 꼴도 자주 봐왔고 이렇게 이어지는데 유명세를 위해서 자존심마저 포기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런 어떤 비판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데 맨 마지막에 그런 말이 있어요. 걔 말인즉슨 혼자 지켜봤자 뭐가 이득, 돌대가리들 니들 인생은 다 거기서 삐끗. 이게 이제 아마 지금 이 화자한테 하는 말이겠죠. 근데 이 말이 단초를 딱 던져주는 것 같아요. 아, 너네 그래봤자 니네 거기서 그 인생은 거기서 삐끗할 거야. 과연 그럴까? 라고 하는 게 저는 이 괄호 이 뒤에 따라 나오는 어떤 질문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코러스가 이어지죠. 앞에 verse 1의 유명세에 대한 비판 뒤에 이게 딱 오니까 아, 저게 진짜 잘하고 있는 거냐? 뭐 이런 어떤 질문들이 여기서 발생하는 것 같아요. Verse 2는 뭐 한탕 쳐 전부 다 주사위 게임이야 이런 말이 나오죠. 이게 이제 그 주사위라는 노래도 있지만 이 주사위 게임은 정말 한탕주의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. 여기 보면은 뭐 머리 더 잘 도는 놈이 먹는 거지, 뭐 괜찮아, 뭐 그게 뭐가 나빠, 요 그게 뭐가 나빠 이렇게 이어지는데, 그게 뭐가 나빠가 한 번 이어질 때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약간 갈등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걸 굳이 한 번 더 할 필요가 있나? 근데 어쩔 수 없이 나도 그 어떤 그 시스템 혹은 그런 어떤 시류에 따라갈 수밖에 없지만 갈등하지 않는 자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. 없으면 그냥 아파. 뭐 누군 용돈 받아서 200만 원짜리 테이블 잡고 노는데 나는 왜 노가다판에서 애인도 못 만나고 사냐 질문할게. 뭐라 대답할래? 그래, 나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그렇지만 갈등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그게 뭐가 나빠를 한 번 더 반복할 때, 그러면서 이제 이 착하게 살아서는 잘 돼봤자 B급, 엿 같은 타향살이 뒤 맛볼 성공의 짜릿함 이런 것들을 노리고 이제 정말 그악스럽게 살고 있는, 그게 뭐가 나빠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악스럽게 살고 있지만 마지막에 verse 2 마지막에 그런 말이 나오죠. 아무도 정답을 모르네. 우리 대화도 삐끗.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를 해도 그 정답, 무엇이 정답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음악적 어떤 윤리를 지켜야 되느냐, 현실에 그 어떤 복속해서 살아야 되느냐, 이 갈등이 지속되고 있는 거죠. 그 무엇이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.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으니까. 그렇죠? 네. 그러면서 이제 verse 3으로 넘어가면 진짜 생존 얘기가 나오죠. 계약서가 필요해. 계약금 대충 돈 1,000, 방세 내고 나면 거지, 술자리도 못 껴. 이런 어떤 정말 적나라한 어떤 생존의 모습이 나오고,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죠. 예술은 개뿔 차비도 없으면 뭔 의미냐. 의미가 있다면 그게 대체 뭔데? 의미가. 예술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희가 예술 예술 떠들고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.
나는 생존이 더 급해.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, 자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너희가 예술이라고 하는 예술 예술 하면서 돈 그따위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자들의 어떤 허위의식을 그 verse 마지막 부분에서 다 드러내고 있죠. 살만한 집에서 자고 나라, 뭐 미국 게토 흉내낸 방구석 래퍼, 뭐 폼나는 신발, 폼나는 말투, 실은 폼나는 직장 얻기, 빡세니 음악 벌고 음악 빨고 속세 떠난 척, 이런 식으로 이제 예, 물론 뭐 조금 과장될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. 너희가 예술 예술 하는데 너네 뒤에 진짜 예술이라고 할 만한 게 있어? 나는 이렇게 바닥에서 처절하게 생존하고 있어. 자, 뭐가 더 옳으냐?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래서 그 연극에 막이 내리면 TV에서 똑같은 짓들, 아까 verse 1에서 했던 그런 어떤 꾸며진 대로의 그 TV의 모습을 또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결론이라기보다는 이 화자가 마지막으로 꺼낸 말은 이 바닥 시작부터 삐끗. 그렇죠. 세게 비판하고 있진 않지만 이 삐끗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변주를 통해서 자기가 그 당시에 살았던 어떤 삶 속에서 느껴졌던 어떤 갈등들, 이런 것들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고, 그래서 결국은 진짜 예술이라는 게 뭐냐라고 다시 또 우리 앞에 질문을 가져다 놓는 그런 노래였다는 생각이 드네요.
그러니까 이게 삐끗이라는 게 <clears throat> 우리가 길을 가다가 삐끗하는 건 그냥 미끄러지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우리의 의지와는 무관하게.
네, 네, 네.
근데 이 세상에 이 오버그라운드로 올라갔더니 나의 철학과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 태도와는 상관없이 삐끗거리게 하는 요소들이 점철돼 있다.
음, 그렇죠.
그럼 내가 어떻게 지금 내 자세를 가다듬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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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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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언더에서 내가 그냥 꿈을 키우고 할 때는 몰랐는데 진짜 더 큰 판에 가보니까 진짜 유명해지기 위해서 저런 일까지 하는 애들 앞에서 그런 얘기를 이제 들으니까 내가 그러면 나는 원래부터 삐딱한 놈인데 내가 거기에 따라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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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 그쵸, 그쵸.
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이 반문을 하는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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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주변을 계속 관찰해 보면서. 그러면서 아까 말씀하신 그 코러스 부분이 인상적이었는데 저는 되게 관능적인 여성이 유혹하듯이 얘기하는 거라고 들었거든요.
네, 네. 아, 그래요. 그런 점도 있어요.
네네.
예.
그러니까 성공을 좌지우지하는 현찰, 명예, 여자 이것들 아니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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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것과는 다른 윤리에 대해서 나는 생각하고 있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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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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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결국 삐끗이라는 게 그 세속적 가치와는 잘 안 맞아서 삐끗거리는 거예요. 그쵸?
네네.
예. 그래서 그 삐끗이 어쩌면 이 음악가의 음악적 태도일 수도 있겠다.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면 맨 노래가 끝나고 뒤에 가면 막 그 자괴적인 그 웃음소리가 나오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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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자괴적인 웃음이 자괴적으로 느껴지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얘기해왔던 이 세태들에 대해서 다 비웃는 듯한 느낌도 약간 들었어요. 예, 예.
네네. 그래서 굉장히 좀 그 태도를 관통하는 중요한 노래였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. 네.
네, 저희는 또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네.